드라이브 새로 파팅했습니다. 고고야 오, 아. 이래서 내가 잡아 땡기네 오. 야, 얻스음에도 와. 한번더키야 양보는 절대 못 Here on this oh, this oh and you know 연습하기 진짜 좋네요. 미남의 커트네 영어로. 나영. 커트 끝내는데야 거의 다 묻히는 수준으로. <laughs> 다 묻히는 느낌으로 커팅할수 있네. 오. <laughs> 이야. 남무대남부 당분, 진짜. 와 이렇게 보일 수 있으니까. 오. <laughs> 필다안 들고 나가봐야 이, 샷도 이만큼 해서, 이렇게 커팅해도 괜찮나? 규정이 있나? 야, 이 좋은데? 거의 이래가지고, 다물로치는 느낌으로, 치니까, 이야, 요, 필드 뜨고 나가서 하면은, 이야, 머리대로 똑바로. 저쪽 공 보고, 너의는놈 그대로 저쪽으로. 이야. <laughs> 야 주로 한 5m 있는 공을 다 맞추네. 야, 필도 안 들고 나와야겠다. 좋네.